네.
자, 먼저 한나 골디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자, 한나 골디 선수 현재 종합 격투기 육 승 이 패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아, 가장 최근 경기 뭐 아, 그라운드에서의 또 armbar 장면 아까 나왔습니다만 하위 포지션에서의 armbar를 또 보여주면서 에밀리 윈마이어 선수를 꺾고 어, 가장 최근 경기 승리를 했습니다만 그전에는 또 UFC 무대에서 이 연패를 당했었습니다. 현재 아, 데이나 화이트 컨텐더 시리즈를 통해서 데뷔를 했고 일 승 이 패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남편은 이제 격투기 선수로 아, 알려져 있었고, 네.
네. 알렉스 니콜슨이죠. UFC 경험도 갖고 있는 헤비급 선수가 되겠습니다.
아, 뭐 지난번 경기 submission에 대한 그 마무리 좋은 능력치도 보여줬었고, 아, 승리를 통해서 뭔가 좀 반전을 시킬 수 있을 만한 그 기회라고 느낄 수도 있는 것이 서로 간에 상대했던 선수가 몇 명이 겹치거든요.
네,
그런데 한 명이 이기면 한 명이 지고, 한 명이 지면 한 명이 이기고, 뭐 이런 식으로 했어요. 약간 얽혀 있습니다.
맞습니다. 어, 전체적인 뭐 현지에서의 예상은 확실히 뭐 기대감을 담아서 메칸 쪽으로 좀 기울어져 있는데 지금 보시는 대로 상당히 근육량이 많은 여성 파이터거든요.
네,
그래서 좀 타고난 그 피지컬이 굉장히 좋은 걸로 또 많이 어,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어서 자, 홈팬들의 여러 같은 환호와 함께 경기를 준비합니다. 자, 이어서 만나보겠습니다. 몰리 맥칸이 입장합니다.
자, 지난 영국 대회 삼월에 영국 대회에서 일약 스타로 발돋움한 선수죠. 당시에 이 루아나 캐롤리나를 spinning back elbow 어, 공격으로 꺾고 엄청난 인기를 얻었습니다. 그 후에 또 스폰서십이 또 잔뜩 들어왔다고 그래요.
음,
이제는 그래서 이제는 뭐 승리하지 못해서 승리 수당을 못 받으면 어떡하지? 뭐 이런 걱정은 안 해도 된다고 할 정도로 그래도 인생이 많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연이은 승리 수당을 받긴 했습니다. 아, 보너스까지 받았습니다. 특히나 김지현 선수와의 경기는 아, 양 선수 모두에게 정말 굉장한 경험이 될 정도로 아, 뜨거운 경기를 만들어냈었는데, 아, 그 이후에 멋진 피니시까지 한번 선보이면서 지금 완전히 상승세를 타고 있는 아, 몰리 맥칸이 되겠는데요.
네. 그렇죠.
아, 워낙 뭐 가라데나 킥복싱, 타이복싱까지 훈련하면서 열두 살부터 이제 권투를 시작했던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역시 뭐 영국의 UFC 파이터들의 등용문 역할을 하고 있는 단체죠. 케이지 워리어스에서 여성 플라이급 챔피언을 또 지냈던 바가 있습니다. 패디 핌블렛 선수 오늘 등장을 하는 어, 지금 영국 최고의 인기 신성이죠. 핌블렛과 굉장히 절친입니다. 기사를 찾아보시는 외신 쪽에 이 폴리, 이 몰리 메칸이 핌블렛과 어, 친척이 아니다 <laughs> 이런 거를 설명해주는 기사가 나와 있을 정도로 아, 둘은 절친이고 뭐 연인 사이나 이런 것도 아니에요.
네.
핌블렛은 약혼녀가 있고 또 이 몰리 메칸 같은 경우는 동성애자거든요.
음.
어, 그래서 뭐 정말 절친입니다. 굉장히 아, 핌블렛과는 뭐 그냥 진짜 패밀리와도 같다, 가족과도 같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오늘 또 동반 출격을 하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동반 승리까지 노리고 있는 상황이 되겠는데 그 전에 과연 이 몰리 맥칸이 그 그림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아, 한때는 그 별명 미트볼 자체가 본인이 그 일했었던 아, 프랜차이즈 샌드위치 전문점에서 비롯된 건데 그 지하철.
네. 네.
아, 근데 그 부분에서 비롯될 정도로 뭐 다양한 아르바이트를 하고 여기까지 올라온 선수긴 합니다만 이제는 언급하신 것처럼 많은 스폰서십이 주목하는, 스폰서가 주목하는 그런 선수로 발돋움했습니다.
<laughs> 네. 역시 또 현장에 그 리버풀에서 온 팬들이 잔뜩 또 응원을 특히 더 많이 보내주고 있을 겁니다.
아, 굉장히 깊은 에버튼 에프씨의 팬 중에 한 명으로 좀 알려진 상황이고, 아, 축구에 대한 뭐 조회도 굉장히 높은 에, 몰리 맥칸이 되겠는데, 자, 한나 골디와의 경기에서 과연 어떤 전략을 준비해 왔을지, 또 하나의 승리와 함께 확실히 자신의 자리를 매김할 수 있을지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오늘 준비된 두 번째 매치, 여성 플라이급 매치를 지금부터 살펴드리겠습니다. 자, 십이 승 사 패의 몰리 맥칸, 육 승 이 패의 한나 골디입니다. 서른두 살과 서른 살의 두 명의 선수고요. 신장은 거의 동일한 상황인데 리치는 몰리 맥칸이 좀 더 깁니다. 복싱 스타일의 몰리 맥칸, 엠엠에이 스타일의 한나 골디.
Ladies and gentlemen, this fight is three rounds in the U F C Flyweight Division.
오늘 준비된 두 번째 매치입니다.
Introducing first, fighting out of the blue corner, a mixed martial artist holding professional record, six wins, two losses. She stands five feet four inches tall, weighing in at one hundred twenty-five pounds. Fighting out of Orlando, Florida, U S A, Hannah twenty-four K Goldie.
원정에서 연승을 노립니다. 미국의 이십사 케이 한나 골디입니다.
And now introducing her opponent, fighting out of the red corner, a mixed martial artist holding professional record, twelve wins, four losses. She stands five feet four inches tall, weighing in at one hundred twenty-five and one half pounds. Fighting out of Liverpool, England, Meatball Molly McCann!
점점 물오르고 있는 기량을 만나보시죠. 미트볼 몰리 맥칸입니다.
자, 지금 오른쪽 밑에 나왔었던 사람이 바로 패디 핌블렛이죠.
And when the action begins, our referee in charge, Herb Dean.
와, 이게 얼마나 인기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laughs> 네.
저런 식의 장면이 삽입이 되네요.
네, 절친이라고 해서 응원하는 장면을 지금 UFC 고작 이전 치른 핌블렛의 모습을 비춰줄 정도로 핌블렛이 현지에서 인기 많습니다.
자, 어떤 경기를 펼치게 될지 양 선수 먼저 타격전으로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맥칸 그리고 골디입니다.
자, 복서 출신의 메칸인데요. 자, 시작부터 좀 압박을 해보고 있습니다. 골디가 역시 밖으로 좀 돌면서 케이지 넓게 쓰려는 의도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안쪽 들어가면서 멋진 펀치를 꽂아놓고 있었던 몰리 맥칸.
네.
자, 경기하는 모습, 아래쪽에 들어오는 모습이 있었습니다만 일단 한번 붙었어요.
어, 클린치, 클린치 knee kick 좋았습니다. 어, 지금 맞았죠, 메칸.
자, 한나 골디도 침착하게 맥칸의 움직임에 대해서 반응을 합니다. 좋은 펀치를 한번 꽂아 넣었습니다. 한나 골디.
어, 좋습니다, 메칸도.
들어가는 몸쪽 몰리 맥칸.
골디는 바깥으로 계속 돌아주면서 움직임에, 움직임에 맞춘, 상대 움직임에 맞춘 카운터를 좀 주로 노려주고 있습니다.
음, 메칸의 움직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읽은 것 같은 움직임도 있었는데, 아, 네, 이 펀치는 잘 들어가는군요.
네.
Takedown 시도!
어, takedown 시도!
들고 펜스까지 갑니다.
자, 케이지까지는 몰았고, 자, 메칸이 필사적으로 방어합니다. 아, 당겼습니다만 버텼습니다. 메칸이 뒤로 치려고 했지만 이것도 방어했고요.
자, 지금 이 케이지 쪽에서의 움직임 자체는 골디가 메칸을 이리저리 좀 흔들어 놓고 있습니다.
가슴을 바싹 붙이고, 아, 뒤로 칠 수 있습니다. 거의, 아, 버텼습니다.
그리고 아, 아슬아슬하게 케이지를 이용해서 한번 버티고 있는 몰리 맥칸.
네. 본인이 겨드랑이 판 쪽으로 찌그러 버렸어요.
어렸을 때부터 육상과 크로스컨트리로 시작했던 한나 골디라서 아, 전반적인 체력적인 측면에 대한 자신감이 상당했던 선수 중에 한 명인데 지금도 피지컬로 상대편을 잘 요리한 채 바깥쪽으로 빠져나옵니다.
네. 아, 접근합니다. 메칸이.
네,
자, 떨어지자마자 특유의 그 복싱 리듬으로 압박을 해보는데요. 자, 다시 takedown.
다시 한번 또 듭니다.
어, 자, 디딤발. 아, 좋았습니다.
아, 좋은 펀치! 상대편에 접근하는 그 움직임을 이번에는 허용하지 않았던 몰리 맥칸.
자, 지금 타격도 들어갔고요.
안면 좋습니다.
자, 메칸 펀치 좋습니다.
자, 이어서 왼손 한번 길게 뻗어보고 있는 몰리 맥칸. 자, 한나 골디는 뒤쪽으로 빠지면서 효율적인 카운터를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메칸의 전진을 받아서 클린치로 붙던지 태클을 시도하던지 또 아니면 카운터를 날리던지 이런 전략을 골디는 들고 나왔는데요.
자, 메칸이 끊임없이 안쪽으로 들어가는데 거리가 일정 부분 가까워졌을 때는 붙는데 이번에도 왼손 좋았습니다.
아,
메칸.
자, 클린치를 무조건 섞어서 경기를 하고 있는 쪽은 골디예요.
아우, 돌려주는군요.
어, 하체, 하체 지금 잡았습니다만, 자, 빠졌죠.
그라운드 조심. 자, 옆쪽으로 빠져나오면서 메칸은 상대편을 call up합니다. 자, 그리고 들어가는 펀치입니다.
어, 크게 들어왔습니다.
엘보가 또 들어갑니다.
어, 크게 들어왔습니다.
흔들립니다. 흔들립니다. 무너집니다.
안 되겠는데요.
무너집니다. 무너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어,
몰리 맥칸!
와, 지난 대회에 이어서 또다시 멋진 케이오승 만들어냅니다.
피니쉬를 연이어서 만들어내는군요, 몰리 맥칸.
와, 대단합니다. 자, 아, 그 지난 그 영국 대회에서 나왔었던 spinning elbow도 시도를 했었고, 뭐 오늘은 또 본인의 특기인 펀치 공격, 복싱 공격이 상당히 또 돋보였었는데요.
네.
어, 초반부터 좀 얼굴에 계속 펀치가 들어가는 장면들이 나왔거든요.
네.
아, 버텨내지 못했습니다, 결국. 아, 라이트 크게 들어갔죠.
아, 이거 좋았어요. 그리고 spinning elbow.
어우, spinning elbow. 아, 그리고는 펀치 연타 버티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첫, 처음에 들어갔던 그 overhand 라이트 순간에 원래 한나 골디가 원했던 건 저 거리가 아니라 이미 back step으로 저 멀리에 있었어야 됐는데 거리가 순간적으로 깨졌던 거죠.
네.
아웃파이터의, 아웃복서의 거리가. 그러면서 큰 걸 허용을 했고, 아, 저게 아웃파이터가 참 힘든 거죠. 아, 패디 핌블렛의 모습 나옵니다.
Ladies and gentlemen, referee Herb Dean has called a stop to this contest at three minutes, fifty-two seconds of the very first round. Declaring the winner by T K O, Meatball Molly McCann!
티케이오입니다. 몰리 맥칸이 자국 팬들 앞에서 삼 연승째를 신고합니다.
Ladies and gentlemen, I'm here with the meatball, Molly McCann. Molly, listen to that. Before we get to the fight, what does this mean to you to have this kind of support?
I don't know. Guys, have a listen. I don't know if I've ever seen this in combat sport in the U K, getting behind a female athlete. You working class, everyone of you's come for me. I appreciate you. It's, it's those walkouts. It's that energy that you bring. That's what gets you finishes. Do you see everyone else on this card who didn't want it as much? They let you down. I will not let you down. I'm not Everton Football Club.
자, 관중들의 그런, 어, 에너지에 감사한다고 얘기해주고 저런 에너지 때문에 이렇게, 아, 이런 피니시를 얻을 수 있었고 실망시키지 않는다는 얘기를 해줍니다.
Well, that's why these people love you, Molly, because you're honest, but every single time you always bring it. But what we're doing? Trying to get two spinning elbow knockouts in a row?
Did, have you ever seen lightning strike twice? Well, now you have. How about that?
<laughs> Obviously now you're on a crazy run in the U F C. When do you want to fight again and who do you want next?
That's not up to me. That's up to the powers that be. I think you've seen after the last win, I didn't go on a big three-month bender. I'm committed to the game. Dana, Mick, Sean, Hunter, whenever you want me, I'm out. But can I just all get you to sing one thing? Okay, I'm not gonna swear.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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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Tories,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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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Tories.
I gotta say, I agree with that one. Molly Meatball McCann, ladies and gentlemen.
자, 뭐 다음 그 경기에 대해서는 뭐 어, 유에프씨에서 데이나 화이트나 믹 메이나드 matchmaker나 누구나 뭐 붙여주는 대로 어, 상관없다는 얘기를 해줬고.